안녕하십니까. 동구 환경위생과 환경지도 담당 오미영입니다. 제오 회 푸른하늘의 날을 맞아 미세먼지 저감 캠페인에 참석해 주신 화수 이동, 송현 일, 이동 주민 여러분들과 동구 자율환경협의회 자연보호협의회 회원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매년 구월 오일은 푸른 하늘의 날로 맑은 공기를 위한 동행을 목표로 환경보전 실천의식을 촉구하고자 채택된 유엔 기념일입니다. 이날을 기념하여 인천 동구에서는 지역 환경보전에 기여하고자 하는 관내 사업장으로 구성된 동구 자율환경협의회를 비롯해 자연환경과 야생동물 보호활동에 앞장서고 계신 자연보호협의회, 사회적 기업 쇠뿔, 그리고 주민 여러분과 다 함께 지역사회 정화활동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금번 미세먼지 저감 캠페인 환경정화구역은 수문통로를 중심으로 양쪽 인도로 이동하며 동인천역 북광장을 기점으로 각각 송현동 솔빛로와 화수동 송화로로 나뉘어 정화활동 후 동부아파트 상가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앞 인도에서 다시 모이게 됩니다. 해당 정화구역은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 토요일까지 이틀 동안 수무통 달빛 야장 행사가 진행되어 중점 정화구역으로 선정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미세먼지 저감 캠페인을 시작하겠습니다. 참석자 내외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찬진 동구청장님 참석, 동구의회 최훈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화수 이동 주민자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동구 자연보호협의회 김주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사회적 기업 쇠뿔 최현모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구청장입니다. 아, 오늘 아, 구월 오일이 저희가 그 푸른 하늘의 날입니다. 푸른 하늘의 날을 맞이해서 우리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미세먼지 저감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데 오늘 이 행사에 또 많이 참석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동구에 자율환경협의회라고 또 있습니다. 아, 거기 기업체 대표님들 이렇게 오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우리 동구의 자연보호협의회 우리 김주희 회장님도 오셨고, 강상원 회장님, 또 우리 또 후원해 주신 우리 쇠뿔의 최현모 회장님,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요새 에, 전 지구상을 뭐 이렇게 통틀어서도 환경이 상당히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아, 요새 에, 뭐 지구 온난화 문제 때문에 요 지금 이게 저희가 지금 구월에 이렇게 더울 날씨가 예상이 되는 게 아닌데 이렇게 지금 더운 날씨가 지속되고 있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뭔가 분명히 좀 지구 온난화나 이런 환경의 영향이 좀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우리 동구는 특히 오십 퍼센트 이상이 에, 지금 이제 공업지역이어서 어, 우리 여기 계신 분들도 이제 대기업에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계시고, 또 우리 동구에서도 어, 주민 여러분들께서도 정말로 많이 신경을 쓰고 계시고, 우리 관에서도 어떤 미세먼지와 관련돼서 어, 이렇게 미세먼지 측정하는 방법, 또 환경신문고, 그 다음에 또 악취 포집기 같은 것으로 이렇게 수시로도 체크하고 점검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토질오염 같은 것도 상당히 수시로 체크를 하고 있고, 우리 동구가 이런 그 전반적인 이 관과 그리고 기업과 우리 주민들의 노력에 힘입어서 우리 동구가 아, 좀 클린하고 그리고 푸른 녹색이 우거진 환경으로부터 자유로운 그런 동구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런 캠페인도 그런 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이렇게 참여해 주신 주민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앉으신 자리 그대로 전체 사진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화수 이동 주민분들은 송현파출소 방향으로, 송현 일, 이동 주민분들은 송현 변전소 방향으로 각 방향 인솔자와 안전요원 지시에 따라 횡단보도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페럼공원 앞 숨은통로 방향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동장님, 봉지, 봉지. 담배꽁초, 봉지. 동장님, 봉지.
예? 예.
어, 날라갈 것 같아.
예, 많이 주세요. <laughs> 네.
시원해, 시원해.
여기가 좀 시원해요.
아니야, 그날은 그래도 시원했어. 땀 안 나고.
이게 깨진 유리 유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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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고 이거 여기다 뽑아다 이렇게 버리면 나도 지나가다 쓰레기 버린다고.
예, 안 돼. 네, 지역사안 크게 나왔습니다.
야, 우리 집 앞이니까 동장님 이거 여기 저 해줘야 돼.
이거 이거 나무 이거 다 잘라놓고 이거.
여기 저기 뭐냐 고광육강님 네. 저기가 거기가 도시공항과 여기 맞아.
예,
이거 이거 저기 우리 도시공항과 이야기 좀 해가지고
오래됐어요.
맞아.
이것 좀 좀 보기가 안 좋네.
간사님이 많이 났어.
아, 안 좋은 게 아니고 많이 잘못됐어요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나무는 괜찮은데
음, 이게 다 딴 거 줬잖아 그냥.
예, 맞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깔끔하게 전에 마냥.
음, 이- 이거는 화단이 화단답게 어, 화단이 화단 다 와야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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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주, 주셨는데요?
동장님 거 동장님 거 확실하게 찍어요.
네. 아,
스티로폴 하나가 그 큰 저기 하네.
V 집게 집게 집게샷. 아, 집게샷. 그렇지, 맞아, 집게샷. 개똥도 수고해요.
뭐냐?
못해?
언니 여기 똥 있다 똥.
여기 왜 이렇게 많냐?
담배꽁초가 있어요? <laughs> 아이고, 고생 많이 하셨네.
빨리 가서 받아와야지.
자, 마무리는 아이스크림으로.
아이스크림 먹자.
아, 와, 마무리 아이스크림으로.
아이스크림.
예.
자, 아이스크림 설레.
쓰레기 저쪽에다가 놓고
어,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네.